안녕하세요. 노가다 TV 김목수입니다. 오늘은 노가다 대만 와가지고 하루 쉬고 있습니다. 이제 뭐 있습니까? 죽어서 가져갈 것도 아니고 열심히 합시다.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기는 가조도입니다. 낚시하는 사람들도 많이 오고 여기가 거제도 입니다. 나라 사랑, 김목수를 사랑하는 사람만 보세요. 왼수 같은 사람은 보지 마시고. 인생은 끼리끼리 살고 왼수 같으면 내쳐내야 합니다. 노가다TV 김목수입니다. 여기는 지금 연어 저거 전어도 많이 잡히고 이것저것 많이 잡힙니다. 김목수가 여기 일하러 왔습니다. 거제도 가조도에. 사람이 아니다 싶으면 내치십시오. 도움이 절대 안 됩니다. 마음 안 맞으면 안 하면 그만입니다. 내치세요. 김목수가 경험 많이 했습니다. 인생은 마음 맞는 사람끼리 살고 마음 안 맞으면 안 만나면 그만이고 그럽니다. 열심히 사는 김목수입니다.
이게 우리 경영도 입맛에는 비린내 나서 이제 먹을 수 있는데
낚시하러 여기 많이 옵니다. 가조도에. 열심히 삽시다. 구독자 여러분 열심히 삽시다. 열심히 살면 로또라도 맞습니다.
아니 그 사람도 잘 못 먹더라고.
로또 맞아가지고 다들 행복하게 삽시다. 이상입니다. 노가다TV 김목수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